비타민C 쓰고 피부색이 어두워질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피부의 진심 피부과 전문의 최혜진입니다. 비타민C가 피부에 좋으니까 먹고 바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이 바르는 비타민C가 은근히 피부에 자극도 잘 되고 사용하는 방법이 까다롭습니다. 제대로 잘 모르고 쓰시면 사용하지 않으니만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비타민C 화장품 똑똑하게 잘 고르는 방법과 제대로 잘 쓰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비타민C의 효과라면 피부에 작용하는 각종 유해자극, 자외선, 미세먼지, 공해물질 등등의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항산화 기능을 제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피부에 이런 유해자극이 많으면 많을수록 피부 속에 염증도 잘 생기고 피부 노화도 빨라지잖아요. 그래서 항산화 기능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도 유지시켜주고 멜라닌 합성을 억제해서 미백에도 관여하고 상처 치유 과정에도 관여해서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흉터 발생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 정말 잘 써보셔야 되겠죠. 그런데 화장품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순수 비타민C와 비타민C 유도체 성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화장품 전성분 표기에 비타민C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순수 비타민C는 L-ascorbic acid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비타민C 유도체는 ascorbyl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요. Sodium ascorbyl palmitate, sodium ascorbyl phosphate, magnesium ascorbyl phosphate 이렇게 ascorbyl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보아도 순수 비타민C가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순수 비타민C는 빛과 공기에 노출될 경우에 굉장히 성분이 불안정해져요. 게다가 피부가 조금 건조하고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바를 때 자극감이 심해서 따가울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비타민C 유도체는 빛과 공기에 안정적이긴 하지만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평소에 건조하고 화장품을 바꿀 때 조금 트러블이 잦으신 분들은 순수 비타민C보다는 비타민C 유도체 성분으로 시작해 보시거나 순수 비타민C도 농도가 조금 낮은 제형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C 화장품의 효과를 결정하는 결정적 두 가지 요소는 뭘까요? 바로 농도와 피에이치입니다. 먼저 농도. 농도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흡수도가 거기에 비례해서 높아지는 것은 아닌데요. 비타민C 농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갈 경우에는 오히려 피부의 흡수도가 떨어지고 자극감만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제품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피에이치. 피에이치는 사 이하에서 흡수가 최적화되기 때문에 바를 때 조금 따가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C 제품은 보관 또한 중요한데요. 빛과 공기의 산화가 잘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화장대 위에 올려두시는 것보다는 화장대 서랍에 좀 깊숙이 넣어서 직사광선의 노출을 최대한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 제품이 비교적 고가이기 때문에 아껴서 바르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다양한 활성 성분을 동시에 한꺼번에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 적어도 비타민C만은 한두 달 내에 쓸 수 있는 용량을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처음에 색깔에서 오렌지색, 갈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갈색으로 변한 제품은 버리셔야 돼요. 산화된 비타민C를 바르는 것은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간을 짧게 해서 집중적으로 쓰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비타민C 산화를 막기 위해서 용기 자체가 좀 불투명하거나 비타민 E를 포함시켜서 비타민C 산화를 조금 줄이고자 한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비타민C 제대로 바르는 방법. 이십오 세 전후로 콜라겐 파괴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 비타민C 제품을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비타민C 제품 낮에 바를까요? 밤에 바를까요? 둘 다 가능한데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도 일주기 리듬이 있는데요. 낮에 우리 피부는 각종 유해 자극으로부터 보호의 기능이 충실합니다. 낮에 바른다면 비타민C의 항산화 기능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발휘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주의사항, 흡수에 정말 공들여야 됩니다. 흡수에 공들이지 않으면 자외선에 의해서 산화되어서 이 효과를 충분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일단 깨끗하게 세안을 한 이후 비타민C를 바르시는데요. 약산성 세안제나 토너로 내 피부의 피에이치를 조금 조정해 준 다음에 비타민C를 바르시면 좀 더 좋겠죠. 비타민C를 바를 때는 정말 충분히 흡수가 잘 되도록 삼, 사 분 정도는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은데요. 바로 연이어서 보습제인 로션이나 크림을 썼을 경우에는 이 제품들로 인해서 피에이치에 또 변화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비타민C 제품의 흡수를 충분히 한 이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에 의해 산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선크림 바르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나가기 삼십 분 전에는 끝나야 되는데 아침 시간이 바쁘고 바로 나가서 자외선 볼 것이 걱정이 되고 그러시다면 밤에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밤에는 피부가 재생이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같은 제품을 발라도 흡수가 조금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레티놀과 같이 써도 되나요? 저는 여러 가지 활성 성분을 동시에 쓰는 것은 반대입니다. 비타민C, 레티놀, 레티노이드 연고 모두 좋은 성분이지만 자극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비타민C를 아침에 바르는 경우라면 저녁에 레티놀, 레티노이드 써도 무방할 것 같지만 바빠서 저녁에 바르시는 경우라면은 레티놀과 굳이 같이 바르지 마세요.
월수금은 비타민C, 화목토는 레티놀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드름이 있는 경우에 비피오 성분 많이 쓰시죠. 벤조일 peroxide가 비타민C를 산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쓰지 마시고요. 또 아하나 바하 성분도 산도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쓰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습 성분으로 많이 쓰는 히알루론산 세럼은 비타민C와 같이 쓰셔도 괜찮아요. 비타민C를 먼저 충분히 흡수시키신 다음에 히아 세럼 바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C 쓰고 피부색이 어두워질 수 있나요? 비타민C가 산화가 되면 일부는 에리트룰로스라는 성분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바로 이 성분이 태닝 로션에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태닝 로션을 사용하게 되면 일시적으로 각질세포를 물들여서 피부색이 약간 검게 보이게 되고, 그러다가 각질세포가 탈락되면서 색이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되죠. 이 말인 즉슨 비타민C를 충분히 흡수시키지 못하고 피부 위에서 산화가 되면 <laughs> 피부가 정말 약간 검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비타민C를 발랐을 때 가렵고 따갑고 붉어질 수 있는데 경고 증상을 무시하시고 계속 바르시면 피부염이 생기고 염증 후 색소 침착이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멜라닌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검게 변한 것이 조금 더 오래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적은 농도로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내 얼굴에 적응시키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 기억하실 세 가지. 하나, 비타민C는 빛과 공기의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보관이 중요하다. 둘, 그렇기 때문에 낮에 바르실 때는 흡수에 특히 공을 들이시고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말자. 셋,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욕심내지 말고 비타민C 유도체나 낮은 농도의 비타민C로 서서히 내 피부를 적응시키자. 이상 피부의 진심 닥터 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